안녕하세요. 저희 집에 끝나지 않은 호박 이야기입니다. 가을이 되면 꼭 한번 먹고 지나가야 되는 호박 케이크 있죠. 제가 제 블로그에 있는 레시피하고 살짝 다르게 오늘은 아몬드 가루도 넣어보고 좀 다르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호박 케이크 은근히 맛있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꼭 이 가을에 한 번쯤은 꼭 만들어 보셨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만들어 볼게요. 재료는 아몬드, 밀가루, 베이킹파우더, 달걀, 설탕, 생크림, 소금 조금 들어가고요. 호박. 일단 호박을 잘라 볼게요. 호박을 좀 잘게 자를 거예요. 왜냐면 커터기에 또 갈아야 되는데 커터기에 갈 때 좀 잘게 잘라야 균일하게 잘 갈아지더라고요. 좋은 커터기 갖고 계신 분들은 문제가 없지만 저는 작은 커터기를 쓸 거기 때문에 일단 잘라 보겠습니다. 호박은 120g 정도 넣을 거거든요. 그래서 120g은 껍질까지 다 손질한 후에 알 부분만 해서 120g이에요. 그래서 일단은 제가 손질을 해보고 120g 계량을 해볼게요. 자, 120g 이 정도 작은 크기의 호박이에요. 이거를 커터기에 놓고 돌릴 건데 일단은 웬만큼 얇게 잘라놔야 균일하게 되니까 이렇게 듬성듬성. 일단 커터기에 지금 호박을 넣을게요. 120g 호박이고요. 그 다음에 달걀 노른자 흰자를 구분해 넣을 건데 노른자는 이 안에 넣어 주시고요. 흰자는 따로 거품을 낼 겁니다. 흰자는 좀 큰 그릇에다 넣어주세요. 왜냐면 이따가 머랭을 한 후에 반죽을 다 섞어줄 거거든요. 그래서 그때 좀 큰 그릇이 필요해요. 그래서 너무 큰 거 말고 좀 적당히 큰 양 반죽을 다 담을 수 있는 그런 그릇을 준비해서 이렇게 준비해 놓고요. 계란 흰자 거품을 낼 때 머랭이라 그러죠. 머랭 넣을 때 실수할 수 있는 하나의 이유가 이 용기에 준비해 놓은 용기에 물이 묻으면 안 돼요. 그래서 물이 없는 깨끗한 건조한 그런 용기를 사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흰자 따로 준비해 놨고요. 이렇게 여기에 노른자하고 지금 호박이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여기에다가 생크림 125g이에요. 125g. 그 다음에 설탕 90g인데 반은 이쪽에다 놓고요. 반은 이따가 흰자 거품 넣을 때 넣을게요. 이렇게 해서 이거를 돌릴 거예요. 이렇게. 자, 그러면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지금 갈아진 상태고요. 호박이 살짝 이렇게 뭐 있지만 괜찮아요. 이렇게 알갱이처럼 있지만 괜찮습니다. 지금 이런 상태로 갈아놨고요. 그 다음에 거품을 내볼게요. 자, 이제 흰자 거품을 내볼게요. 네, 지금 이제 흘러내리지 않고 있어요. 주르륵 흘러내리는 감이 많이 없어졌어요. 그래서 이 정도까지만 거품을 내고 이제 다른 반죽을 섞어 볼 거예요. 일단 아까 처음에 갈아 놓았던 그 호박하고 달걀, 그 다음에 생크림을 천천히 여기에 부어주시고요. 가루를 넣어서 잘 섞어주시면 돼요. 참 여기다 제가 하나 또 첨가하고 싶은 것이 소금 이만큼 조금만 손으로 집어서 넣어주시고요. 가루는 제가 지금 베이킹파우더 4g하고 박력분 120g인데 조금 조금씩 채를 쳐서 이렇게 한 번씩 섞어줄 거예요.
조금 조금씩, 아무래도 그 계란 흰자 머랭 친 것 때문에 볼륨감이 있어서 사라지지 않게 이렇게 살짝살짝 넣어가면서 거품을 내줘요. 그리고 다음에 아몬드 가루를 넣고 이제 반죽을 마무리하면 돼요. 아몬드 가루 50g 넣고 반죽이 이제 마무리가 됐어요. 틀에 넣을 거예요. 반죽 상태는 이 정도입니다. 버터를 발라놓은 틀에 밀가루를 좀 뿌려서 코팅 작업을 해줄 거예요. 좋은 틀 쓰시는 분들, 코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 작업이 필요 없지만 저는 깔끔한 분리, 케이크와 틀의 깔끔한 분리를 위해서 이렇게 가볍게 밀가루를 털어줍니다. 혹시 이거를 선물하거나 그러시는 분들은 이 안에 반죽에 아몬드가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혹시 그 아몬드 견과류 알레르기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빵을 구울 때 이런 거를 좀 바닥에다 펼쳐놔서 장식도 되고 그래서 아몬드가 들어갔다는 걸 좀 표기해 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 식구들끼리 먹을 때는 괜찮아요. 안 하셔도 돼요. 왜냐면 식구들은 다 뭐가 있는지 다 아니까. 근데 저는 오늘 장식도 할 겸 이렇게 아몬드를 이렇게 펴서 편 아몬드 있죠? 얇게 자른 아몬드. 이런 아몬드. 네, 이런 아몬드를 넣고 바닥에 깔고 그 다음에 반죽을 부을 거예요. 반죽을 부어보겠습니다. 일반 원형 틀 사용하실 분들은 20cm에서 22cm 사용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저처럼 구멍이 있는 쉬폰틀 사용하실 분들은 2호 틀 사용하시면 돼요. 저는 오늘 이렇게 반죽을 조심조심 자, 이렇게 해서 반죽을 담아 넣었고요. 지금 저는 오븐이 예열된 상태예요. 그래서 오븐이 지금 200도에서 예열이 되고 있고요. 어떤 틀을 사용하냐에 따라 다르지만 저는 한 30분 정도 구울 거예요. 그리고 젓가락 테스트해서 반죽이 묻어나오지 않으면 다 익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오늘은 달걀 머랭을 낸 거니까 살짝 공기가 좀 빠지도록 두들겨주고, 그 다음에 젓가락으로 한번 이렇게 공기를 좀 빼준 후에 이제 오븐에 넣겠습니다. 200도 예열 온도에서 30분 구워볼게요. 자, 이렇게 구워져 나왔고요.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틀과 분리해서 잠시 식혀보겠습니다. 항상 틀과 분리해서 식혀야 케이크 눅눅해지지 않고 겉은 바삭해지고 안은 촉촉해지고. 이 바닥에 깐 아몬드 때문에 그런지 아몬드 향이 꺼내자마자 굉장히 많이 났어요. 그래서 굉장히 그 향이 나니까 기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김 나는 게 보이는지 모르지만 이렇게 뜨거울 때 겉은 바삭하고 이렇게 뜨거울 때 한번 먹어볼게요. 지금 호박도 이렇게 촘촘히 바뀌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또 자르고 나니까 향이 더 배어 있어서 기대가 되고요. 호박 향은 그렇게 많이 나질 않아요. 근데 또 식감은 어떤지 제가 먹어볼게요. 호박 향은 안 나는데 호박 단맛이 굉장히 배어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아몬드의 그 고소한 맛도 나고요. 아까 그 머랭을 잘 내서 그런지 케이크 이렇게 폭신폭신 아주 맛있게 됐어요. 자, 그럼 여러분도 가을 케이크로 꼭 한번 구워보세요. 감사합니다.